이 장에서는 입찰제도, 계약, 착공서류, 설계 변경의 법적 근거 등을 다루어 보자. 입찰은 발주자나 구매자가 시설, 용역, 구매 등의 분야에서 최고의 품질을 적정한 조건에 구매, 시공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격 등의 요소로서 적정한 계약자를 선정하는 과정이다. 공공기관 나라장터에서 낙찰자 선정한다. 추정 금액은 부가가치세법에 따른 부가가치세와 관급 재료로 공급될 부분의 가격을 합한 금액이다.